이온이의 사소한 일상.
뭐 그리지? 아, 진짜 뭐 그리냐고!
생각이 고갈되었다. 주제, 일상 중에서 자유. 제발 열심히 하자.
아, 그래도 열심히.
밥도 먹고 피아노도 치던 나의 과거들.
지나가는 나의 일상 기억들.
나의 일상 속으로.
빠라바라밤 빠라바라바라.
여기는 나의 학교.
오늘은 여러분과 약속했듯이 사회 대신 반장 선거를 할 거예요.
아주 나이스! 제가 반장이 된다면
잠시만요. 기호 사 번이 이온이, 기호 일 번은 생략. 미안하다.
그때 내가 부반장이 됐었지. 헤헤헤. 그런데 왜 이렇게 자랑 같지?
자랑이니까.
다시 나의 기억 속으로.
참고, 다시 나의 고된 작업이. 오늘은 수영대회 날이었다.
나는 수영대회 순서를, 순서가 되길 기다리다가 세 시간 휴지통으로 이동.
이온이의 수영생활. Take your mark.
잠깐, Take your mark은 수영 준비 신호 중 하나.
여기에서 삼 등을 하여, 아니 삼 등을 했다는 이야기.
나머지는 생략합니다.
네, 자랑 잘 들었습니다.
이온이의 웹툰 쉬어가기 퀴즈. 일. 오가 싫어하는 집은? 이. 세상에서 가장 착한 숫자는?
정답은 마지막에 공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온이입니다. 웹툰의 분량을 채우기 위해서 저의 자랑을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마지막 나의 기억 속으로.
오,
둥둥.
와. 비비비비 컷.
네, 웹툰 분량 관계상 여기서 끊겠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땡. 감사합니다.
네, 첫,
이온이의 퀴즈를, 퀴즈 정답 공개하겠습니다.
일. 오페라하우스. 이. 천사. 제작
이온이, 일상,
주제, 조, 신예준.
조 금보아
이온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첫 번째.
네로를 찾아라.
이제 잘 시간이야. 자장가 불러줄게. 자장 자장 잘 자라. 우리 아가 잘 자라.
티티. 한겨울, 어서 일어나. 인간 세계에서 레오나르도 잡아와.
아, 예. 할머니, 우리 레오나, 레오나르도 못 보셨어요?
뭐? 네, 네로? 할미가 요새 귀가 안 들려. 일진도 만나고.
우리 네로 내놔.
네로가 뭔데? 레, 레오나르도에서 네로로 바뀌었습니다.
한겨울 뭐하냐? 레오나르도. 예이, 찾았다.
그 후 둘은 마왕님께 오지게 혼났다. 끝.
어, 드디어 도쿄에 도착했다. 빨리 오사카로 넘어가자.
오사카에 도착해서 멋진 건물들과 강을 구경한 후 신칸센을 타고 도쿄로 다시 출발했다.
회전초밥집에 왔어요. 계란초밥도 먹고 새우초밥도 먹고 우동도 먹다 보니 오만 오천 엔이나 써버렸어요. 이번엔 도쿄 도쿄타워에 왔어요. 와, 멋있다. 열두 시에는 잠을 잤어요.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 아홉 시에 아침을 먹은 후 도쿄 지하철을 타고 공항으로 갔다. 공항에서 라멘을 점심으로 먹은 후 그 공항에 가서 집으로 출발했다.
감사합니다.
아.
이 망해가는 빵집엔 삼십 개의 빵들이 살고 있었다.
일, 영, 고.
오늘 내일 하는 빵들. 한 시간 주방.
급, 끄, 끄엉, 흡, 끄엉, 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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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엉, 흑, 끄엉, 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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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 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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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
그거! 저 오늘 내일인 빵들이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 회의를 하고 있다. 신메뉴를 만듭시다.
만듭시다! 만듭시다!
어이, 거기 도넛 뭔 할 말 있어?
무언가 고민 중이다. 근데 우리가 어떻게 만들게?
글쎄, 그건 나야 모르지. 그 방법이 있긴 한데.
뭔데?
빵들은 고민 끝에 손님인 척 신메뉴를 출시해달라는 말이 담긴 포스트잇을 붙였다. 그리고 며칠 뒤 백오십만 먹방 유튜버가 찾아왔다.
어머, 이거 너무 맛있잖아.
그렇게 유명해지는데 문제만 피자빵, 피자빵만 팔렸다. 야, 피자빵!
왜?
너 때문에 우리가 안 팔려.
미안.
근데 이게 피자빵 잘못인가?
맞아. 듣고 보니 그렇네.
듣고 보니 그렇네. 미안해.
미안해. 아, 아니야, 괜찮아. 참 단순하다.
제목, 학교가 싫으면 일어나는 일. 함, 학교 재미없어.
예서는 세숫대야에 물을 받아 기도를 했다. 학교가 무너지게 해주세요.
으악, 뭐야! 예서가 소원을 빌었더니 정말 학교가 무너졌다.
나는 학교가 무너져서 다른 학교로 전학 갔다. 이번 학교도 재미없다.
예서는 또 세숫대야에 물을 받아 기도를 했다. 또 학교가 무너지게 해달라고 빌었다.
예서가 소원을 빌었더니 또 학교가 무너졌다.
예서는 계속 학교가 무너져서 또 소원을 빌었다.
예서는 다시 돌아가게 해달라고 빌었다.
제발 다시 돌아가게 해주세요.
땡땡 학교가 무너졌습니다. 사망은 사백 명, 부상명은 육백 명, 생존자는 백 명입니다.
예서는 전학 갈 준비를 했다. 예서야, 전학 가자.
네.
근데 예서는 전학 간 학교가 재미가 없어 했다.
이번에도 학교가 무너지게 해주세요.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다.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다.